자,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그렇게 해서 풋매도 선물 매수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 올라오면은 요거 추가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올라오나요? 예, 그러면 이것도 추가하면 되죠. 지금 보면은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수급, 분홍선 아래에는 매수존, 거기에 수급이 매수. 자, 그래서 이것도 추가를 합니다. 왜 추가를 할 수 있는지를 갖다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기 때문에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한 것은 이렇게 이제 익청. 자, 익청을 지금 대기시켜 놓고 있고요. 분홍선 아래는 매수존이죠. 매수존인데 지금 수급이 매수죠. 그래서 이것을 이중안전장치라 그럽니다. 이중안전장치. 예, 그렇게 해서 자, 세 번째 것은 두 번째 가격에 익청을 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것을 첫 번째 가격에 또 자, 익청을 대기시켜 놓고 있습니다. 예. 자, 이것이 바로 우리가 수급으로 할 수 있는 매매 방법이죠. 매매 방법이 아니고 매매 비법입니다. 비법. 자, 그렇죠. 예, 그래서 추가한 것은 이제 전부 다 자, 익청을 했습니다. 참 아쉽죠. 분명히 지금 수급은 매수로 들어와 있는데 아까 그 위에서 익청을 못했어요. 그럼 여기서 그냥 자, 일단 주는 거 익청하고 다시 저점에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요 익청도 참 아까워요. 이걸 참 우리가 고점까지 가지고 가려고 그랬는데, 예, 그렇게 해서 일단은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아침에 21만 2천원으로 자, 일단은 익청을 합니다. 그거는 보면은 요렇게 이제 분홍선 아래는 요렇게 이제 매수존이죠. 매수존. 매수존이고 요 수급이 매수로 받치고 있습니다. 있는데 문제는 얘가 자꾸 지금 매도로 빠지죠. 자꾸 이렇게 빠진다는 거는 힘이 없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조금 아쉬워서 요 고점도 익청을 못했고 이 고점도 익청을 못했고 이 고점도 익청을 못했어요. 아까워가지고. 그러나 눈물을 머금고 뭐 일단은 익청을 해놔 놓고 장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선의 그 아쉬움을 갖다가 항생이 달래주네요. 항생을 우리가 저점 매수했죠. 쌍매수존이니까. 예, 쭉쭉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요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을 합니다. 자, 항생이 쌍매수존이죠. 쌍매수존에서 우리가 최저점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익청. 자, 익청. 예, 참 국선의 그 안타까움을 항생이 잘 달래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가 해당될 때만 하면 됩니다. 쌍매수존, 수급매수의 쌍매수존입니다. 이거. 예, 그리고 수급매수고, 예, 3박자를 다 갖추고 있죠. 예, 그렇게 해서 항생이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항생입니다. 항생이 68만원. 요렇게 익청을 합니다. 그거는 요거 보면은 빨강 분홍, 요 아래는 뭡니까? 아, 쌍매수존이죠. 쌍매수존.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진입이다. 쌍매수존이죠. 그럴 때 요 수급이 매수죠. 이건 트리플, 트리플. 트리플. 삼박자, 삼박자. 삼박자를 다 갖춘. 이보다 수급에서 더 갖출 수 없어요. 더 갖출 수가 없습니다. 삼박자를 다 갖춘 매수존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저점 매수하라 그랬잖아. 저점 매수, 저점 매수, 저점 매수 하시오, 저점 매수 하시오, 저점 매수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68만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국선, 오늘 참 애를 먹이는데요. 자, 일단은 따라가면서 매도로 진입을 했어요. 지금 양수급이 다 매수로 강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일단 매수를 잡아놓고 올라오면 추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이 장을 갖다가 우리가 고점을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콜이 올라가면 목표가가 5.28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이 고점을 뚫는다는 겁니다. 뚫는다는 거. 그래서 풋 매도 선물 매수를 했습니다. 풋 매도 선물 매수. 자, 시장은 매수입니다. 매수. 자, 매수가 강한데 이상하게 장을 갖다가 지금 이렇게 눌러놓고 있습니다. 또 매수장에서 고점 돌파 시에 익청하는 손맛을 느껴봐야죠. 예. 자, 고점 돌파 시에 익청합니다.
결국에는 수급대로 올라오잖아요. 자, 그러면은 뭘 조심해야 됩니까? 매도를 조심해야 되죠. 고점 올라온다고 해서 매도하면 안 됩니다. 지금 양수급이 다 매수기 때문에 매도하지 말고 눌러줄 때 눌린 매수를 받아야 됩니다. 매수존에서 매수를 받아야 됩니다. 자, 익청. 자, 지금 일단 저점을 깼어요. 그죠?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국선도 33만 7천원. 예, 드디어 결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요 아래가 매수존이죠. 요 아래가 요 매수존. 예, 요 매수존일 때 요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수. 여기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열곡절 끝에 여기서 요만큼 수익 내고 또 여기서 진입해서 요 고점 돌파할 때 요 수익을 내고, 그렇게 해서 33만 7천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